자, 지수함수 유형 할 차례죠? 맞습니까? 지수함수, 로그함수 아니야?
네, 로그함수.
로그함수지? 깜짝이야. 자, lecture 십 볼까요? 자, 로그함수에 대한 성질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옳은 건 두 개나 있다. 네, a가 일보다 큰데 그럼 함정은 뭐야 지금? a분의 일이야?
네.
a가 일보다 커요. 그럼 어떻게 해야 a분의 일이 나오죠? 자, 이 부등식에서 어떻게 해주면 a분의 일이 나올까?
음, A.
a로 나눠요. a로 나눠요.
네.
고이, 고삼이 돼서 우리가 그치? 그냥 아무것도 몰라요. 생각을 하고 식을 변형해서 할 줄 알아야 된다 얘들아. 모르면 모르는 게 자랑이 아니고 모르면 냅두면 안 돼. 그러니까 매일 배우고 익히고 연습하고 반복해서 해야지. 내가 말하는 걸 그냥 수업 시간에만 들어서 소화가 잘 안 되니까. 왜 a가 일보다 크니까 영보다 크지?
네.
부호를 모르면 범위 정하고 나눠야죠. 근데 부호 알잖아요. 일보다 크잖아. 나누면 어떻게 돼요? 일보다 작아요.
네.
당연히 일보다 컸으니까 영보다 커요.
네.
영하고 일 사이네요. 자, 그래프가 감소하냐 증가하냐?
감소.
감소하냐?
네.
이걸 그냥 보고만 있고 대답 안 하고 그냥 구경만 하면 자기 게 하나도 안 남아. 필기해 가는 것도 공부하는 거 아니야. 그쵸? 자꾸 말하고 대답해야 돼.
아이고, 이건 지수함수죠? <coughs> 미쳤나봐. <coughs> 지수함수를 그려놨어. 자, 로그함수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그려집니까?
네.
얘가 일인가요?
네.
자, 정의역은 x는 영보다 크다 맞냐?
예.
맞네요. 이 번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합니다. 맞나요?
아니요.
맞으신가요?
네.
자, 일 콤마 영을 지난다 맞나요?
네.
<clears throat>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영이다, x는 일이다 맞나요?
아니요.
아니죠. X는 영인가요?
네.
그래프는 몇 사분면 지나? 일 사분면, 사 사분면 지나?
네.
답은 이 번, 사 번이겠어. 뭐 정리 다시 해줘야 될 거 있을까요? 안 해줘도 되나요?
네.
공부를 합시다. 자, 이백십이 번은요. 어, 로그 삼의 x하고 y는 x를 줬어. y는 x는 우리가 그래프에서 나오면 뭔 짓을 할 수 있다고?
어, 좌표.
뭐 좌표를 구할 수도 있고, x축의 값을 y축으로, y축의 값을 x축으로 보낼 수도 있고, 그죠?
역함. 네.
역함수 그래프 그릴 때도 써먹을 수 있고, 여기저기로. 여기가 lecture 몇이니?
십이요.
써먹을 수 있는 거냐?
네.
이해가냐? 근데 지금 내가 여기서 a가 얼마야?
어,
A 얼마게?
일.
일이야.
아, 일.
그러면 b가 여기서 여기가 일이죠?
네.
그럼 b가 나오네요. 그냥. 그렇지 않나?
네.
B 얼마야?
삼.
로그 삼에 삼이 일이니까, 그쵸?
네.
삼이네. 여기로 갔어. 여기도 삼 콤마 삼인 거잖아.
네.
자, 그러면 C는요?
아, 이십칠. 이십칠.
이십칠. 맞니?
네.
D는 삼의 이십칠 제곱.
네.
이해가냐?
네.
어, 좀 말도 안 되게 큰 값이지? 그러니까 이쪽으로 확 올라가 버려. 알아들어요?
네.
자, 로그 삼의 b분의 씨디를 구하시오. 로그 삼의 b가 얼마였지? 삼이고요. c는요 삼의 세제곱, d는요 삼의 이십칠 제곱. 로그 삼의 삼의 이십구 제곱 얼마?
아, 이십구.
끝.
네.
이해가냐? 지수함수고 로그함수고 x절편값은 y절편값은 일이니까 둘 다. 저런 식으로 y는 x가 그려져 있으면 점의 값이 계산이 돼. 이해 안 간 사람? 다시 해야 되는 사람? 없어요?
네.
계산해봤어요?
네.
계산 돼요?
네.
대답 좀 해라. 돼?
예.
고개를 끄덕끄덕 하던 나한테 리액션을 보여줘. 이거 할까? 정사각형 문제? 해줘야 될까?
음.
할 수 있겠어? 실력은?
예.
실력.
내가 해줘?
네.
싫은데. 실력을 직접 해봐야 니네가 실력이 늘지. 자, B가 에이씨를 몇 대 몇으로?
일 대
점 B가 에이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야.
예.
네.
좀 재밌는 게 에이비씨가 그러면 몇, 한 직선 위에 있는 거야?
네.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는 거야 지금?
네.
그림이 그지 같네. 이해가냐? 맞아?
네. Y 중에
맞아 틀려? 아니면 아닌 것 같다고 얘기하고.
Y 중에
그쵸? 에이비씨가 한 직선인 게 아니라 Y축 위에 세 점이 에이비씨예요. 그거 잘 봐야 돼요. 에이비씨를 여기로 봐버리면 완전 다른 얘기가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리고 실제로 로그함수가 있잖아. 증가를 막 하잖아. 근데 내가 직선이 이 곡선이랑 세 번 만날 수 있냐?
아,
없죠.
네.
그래 안 그래?
네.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그러니까 에이비씨는 세 점 위에 세 직, 뭐야, 로, 뭐야, 이 지수, 아니, 로그함수 위에 점일 수가 없어. 이해가니?
네.
그러면 다시 가보면 여기 Y축 위에 점 에이비씨를 보겠대. 그리 너무 작으니까. 자, A를 하나 보고요. B가 있고요. C가 있어요. 그래서 이 대 일입니까?
네.
근데 A는 얼마예요? X가 이니까
일, 아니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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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그 루트 이의 이인가요?
네.
네,
자, 이는 루트 이의 몇 제곱?
제곱, 네,
제곱. 그럼 루트 이의 제곱 이 A 이 맞아?
네. 네. 네.
자, C가 십육 맞냐?
네.
십육은 아, C라 말고 여기 이것도 A라고 하면 안 되지.
네,
여기 C prime A prime이라고 할게. C prime은 X가 십육이고 로그 루트 이의 십육이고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고 이는 루트 이의 제곱이고 이거의 네 제곱이니까 C prime은 십육, 얼마예요?
여덟,
팔이에요.
네.
계산하세요. 그죠?
네,
다 풀었네. <laughs> 다 풀었네.
네.
여기 얼마?
팔,
팔. 여기 얼마?
이,
이. 몇 대 몇으로 했어?
이 대 일,
이,
이 대 일로 내분했어. 여기 사.
네.
여기 이.
네.
B는 사.
네,
네.
자, B가 사야. B가 영 콤마 사야. B prime은 K, 로그 루트 이의 K, 뭐야? 로그 이 루트 이의 K인 거고, 그쵸? 얘가 사인 거야.
네.
그럼 K는 루트 이의 네 제곱 얼마? 루트 이 네 제곱 하면 사야. 이거 뭐 실력 문제라는데 실력 문제일 거 있냐?
아,
아니야? 그럼 실력을 갖고 한번 풀어볼까? 실력을 갖고 한번 풀어볼까? X가 이에서 십육으로 몇 배 늘었어? 여덟 배 늘었지?
네.
여덟 배는 루트 이의 몇 제곱이야?
여덟, 네.
얘가 이의 세제곱이니까, 그쵸?
여섯,
네.
여섯 배야?
네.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길이가 얼마인 거야? 육인 거야. 로그랑 지수랑 원, 뭐야? 무슨 대칭? y는 x 대칭. 역함수 관계야.
네.
지수함수는 x가 플러스 일만큼 증가하면 밑이 a라고 하면 이해가냐?
네.
그러니까 엑스 원이 있고 엑스 투가 있는데 이해가니?
네.
엑스 투가 사실은 엑스 원 플러스 일인 거야. 그럼 이때 와이 원이 있겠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와이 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와이 원 곱하기 a인 거야. 이해가냐?
네.
그럼 로그는 반대겠죠? 로그는 반대겠죠? 그죠? 이해가세요?
네.
지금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봅시다. 밑이 이 이내로 한번 볼까요? y는 이의 x제곱이 있어. 자, 일, 이죠. 삼, 이의 삼 제곱입니까?
네.
그래 안 그래?
네.
예.
몇 증가했어요?
이지.
플러스 이 증가했어요. 몇 증가했어요? 이의 제곱 곱하기로 늘어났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알겠니? 이제 좀 보이냐?
네.
로그 이의 x라는 함수가 있어. 자, x가 이면 y가 일입니까?
네.
네.
x가 얼마면 y가, y가 이면 x 얼마야? 사냐?
사.
네.
삼이면
팔.
팔.
팔이냐?
네.
x가 플러스 이 증가했지?
네.
x가 얼마였어? 곱하기 사냐?
네.
이의 제곱.
네.
이해가니?
네.
이해가요? 결국은 플러스 k만큼 증가하면 밑이 a면 곱하기 a의 k제곱만큼 늘어나는 거야.
네.
이게 x냐 y냐에 따라 지수냐 로그냐 차이야.
네.
그래 안 그래?
네.
별거 없잖아. 그래 안 그래? x가 곱하기 팔이야. 곱하기 팔은 루트 이의 몇 제곱?
여섯, 여섯,
여섯 제곱이야?
네.
플러스 육 늘어났겠구나. 이 길이가 육이겠구나. 플러스 육이니까. 알겠냐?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닌데 알아놓으면 유용하게 쓸 수 있죠. 문자를 안 주어도 되니까 이것저것 했다가. 대소 비교. 자, 그러면 다 밑이 얼마인 로그로? 자, 이인 로그를 사로 고치는 게 좋냐?
어.
사인 로그를 이로 고치는 게 좋냐?
이를 바로.
팔.
원래 사를 이보다는 이를 사가 더 좋아요.
네.
왜냐면 로그 사의 x가 있으면 얘는 로그 이의 제곱의 x고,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의 로그 이의 x고, 이분의 일 들어가야 되잖아 얘가.
그러면 루트 x야?
네.
뭐 이런 식이란 말이야. 이해가냐?
네.
근데 로그 이의 x를 밑이 사인 로그로 만들고 싶어. 이해가냐?
네.
네.
그러면 이분의 이의 로그 이의 x가 되면 얘는 들어가니까 로그 이의 제곱이 되고 요 이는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구별 안 가면 색깔로 처리해줄까? 이렇게 돼요.
네.
허허. 이해갑니까?
네.
사로 고치는 게 낫나?
네.
사로 고치는 게 나아?
네.
자, 그러면 일 번 사는 로그 사의 사의 사제곱 맞나요?
네. 네.
로그 사의 육십사 맞아? 아닌데 이백오십육인데
네.
네.
사의 사제곱 이의 팔제곱.
네.
다음 이 번 로그 이의 구 얘는 이분의 이의 로그 이의 구고요. 그쵸?
네.
로그 사의 구의 제곱 팔십일.
팔십일.
이의 로그 사의 구분의 일. 이거 뭐야 이거. 로그 사의 구분의 일의 제곱
네.
예.
로그 사의 이거 왜 나온 거야 이거.
팔십육.
그죠? 어. 자, 증가하는 함수, 감소하는 함수.
증가.
증가하는 함수. 그러면 이 x값이 크면 y값도 커.
네.
가장 크고 중간 제일 작아.
네.
자, 항상 생각해야 돼. 밑이 따라서 증가하냐 감소하냐에 따라 대소관계 달라져 안 달라져?
달라.
달라져요.
네.
로그 사의 x를 그래프를 생각해봐. 자, 선생님이 지금 그래프가 떠올라야 된다니까 제발. 그래프 하나 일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선생님 하는 구경만 하고 있으면 바보 돼요. 이 세상을 봐야 된다고 이 기호가 말해주는 거. y는 로그 사의 x 증가하는 애잖아.
네.
그래서 이 x가 얼마일 때? 팔십일일 때, 그쵸?
네.
이백오십육일 때. 그래봤자 x값은 얼마나 커? 안 안 커? 별로 안 커. 그냥 그냥 여기가 사인데 지금 그림, 그림이 말도 안 돼요.
네.
여기가 얼마인 거야? 지금 이백오십육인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녹색이 우와 한참 저기로 가 있는 거지. 이해가니? 자, 여기가 팔십일이고 얼마냐 그게? 로그 이의 구냐?
네.
로그 이의 구는 정수로 하면 대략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어딘가 팔십일이 있으면, 그쵸?
네.
에이씨, 말도 안 되죠. 여기가 일이고 팔십일이면 이 정도는 돼야 그나마 뭔가 좀 뭐 같아 보이겠지. 그냥 그냥
네.
네.
그럼 여기가 얼마야? 로그 이에
누구?
로그 사에 구, 로그 사에 팔십일.
네. 네.
그럼 대략 뭐하고 뭐 사이 수지? 음, 마 저기 엄마 로그 사에 팔십일은 뭐하고 뭐 사이 수냐고.
네,
무리수잖아. 정수분 얼마냐고.
일,
연필로 해서 계산해보면 다 마찬가지야. 지금 로그 사, 로그 사에 팔십일이 나는 이게 되게 쉽거든. 근데 니들은 만만치 않잖아.
삼 점.
뭐 생각해야 돼? 사의 거듭제곱 생각해야 돼.
네.
사의 제곱 로그 사의 사의 제곱 로그 사의 십육이 얼만 거야?
이.
인 거야.
네.
로그 사의 사의 세제곱 사의 세제곱 얼마? 십육 곱하기 사 육십사가 얼만 거야?
삼.
삼이야?
네.
네.
맞냐?
예.
로그 사의 이백오십육이 사인 거야?
네.
네.
그럼 삼하고 사 사이 수야.
네.
네.
자, 우리가 지금 무리수를 다루고 있는데 걔가 정수분이 얼마인지, 그쵸? 아직도 헷갈리면 돼요, 안 돼요?
네.
왜? 상용로그에서 더럽게 많이 했잖아. 물론 그냥 미시 십일 로그지만. 알아듣니?
네.
자, 이 번은 이십오분의 일하고 오분의 일하고, 그쵸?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은 로그 이십오분의 일에 이십오분의 일인가요?
네.
자, 로그 이십오분의 일은 이십오분의 백?
그럼 얘는 이분의 이의 로그 오분의 일의 삼분의 일이니까 로그 이십오분의 일의 구분의 일인 거냐?
예.
예.
자, 증가하니 감소하니?
감소.
감소.
감소해요. 일을 좀 길게 그리, 크게 그릴게요. 왜? x값들이 다 작아요.
자.
네.
이거죠, 이거. 그래, 안 그래?
네.
또 감소하는데 맞나? 자, 이십오분의 일에 마이너스 붙인 거야? 맞냐?
예.
응. 근데 마이너스 일은 어차피 여긴가요?
네.
음. 자, 로그 백은요? 저 어디네? 그냥 그냥 쫙 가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까 클까?
네. 작아요.
작아요.
네.
로그 이십오분의 일의 백보다 마이너스 일이 커요.
네.
그리고 로그 오의 구분의 일이면 여기 어디네? 양수네?
네.
뭐 끝납니까? 알아듣겠어요? 자, 필수예제 해볼까요? 필수예제 해서 채점까지 해서 여기까지 설명해 준 거, 그쵸? 그리고 끝내고 갑시다. 잠깐만, 잠깐만. 애초에 끝났구나.